Hi bae들. 안녕하세요. 오래 기다렸죠? 죄송합니다. Sorry. But 이 언니가 다섯 개까지 또 알려줄게. 미국에 유행하는 유행어. 오케이, 첫 번째는 lock in 아님 locked in. 음, 그냥 집중할 때 집중해야 돼. 정신 차려야 돼. 그럴 때는 lock in 쓸 수 있어. 아님 locked in. 약간 locked in 약간 과거형이야. 그래서 약간 for this test, I'm locked in. Or like 우리가 썸 타는데 난 완전 locked in 됐어. 난 지금 너무 진지해 지금. 진지해야 돼. 집중해야 되고. 두 번째는 nonchalant. <laughs> 근데 진짜 약간 누군가에 뭐 같이 썸 타는 사람 있잖아. 근데 상대방이 갑자기 뭐 헤어지자라고 하면은 근데 너는 막 음? 오케이, 깔끔하게 헤어지자 그럼. 그렇게 하면은 감정적으로 반응하면은 그건 nonchalant 아니야. 그냥 쿨하게 대답을 주고 그냥 저렇게 지내면 그건 nonchalant 되는 거야. 알겠어? 약간 쿨하게, 쿨한 사람. 약간 흔들리진 않은 사람. 되게 감정적인 아닌 사람. 무감각해진 사람. 근데 관심 있어도 모르잖아? 그냥 대놓고 감정을 안 보여주는 거야. 일부러. 세 번째 is girl's girl. Girl's girl. You're a girl's girl? I'm a girl's girl for sure. 약간 화장실에 어떤 여자가 나한테 접근 이렇게 접근하면 혹시 템폰 있으세요? 너무 급해서 그래요. 그렇게 하면은 오케이, 여기요. 저런 상황에서 girl's girl 되는 거야. 근데 여자들끼리만 쓰는 거야. 알겠어? 피엠오 like 기분 나쁠 때, 기분 엄청 나쁠 때, 약간 뭐 보다가 약간 에스엔에스 보면서 전 남친이 다른 여자랑 포스팅하게 되면은 this low-key 피엠오 저렇게 말하는 거야. 오케이? 다섯 번째는 crash out. 약간 사람 미쳐버릴 때 더 이상 못 참겠고 그냥 미쳐버려. 약간 아, I'm crash out. 아 이렇게 막. 근데 웃기게 말해야 돼. 웃긴 말이니까. It's like it's like 짤. 짤처럼. 영상 봐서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